안녕하십니까. 이동민 자유통일당 부대변인입니다. 오늘의 논평은 진실을 왜곡하는 이재명대표 신년기자회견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삼십일 일 신년기자회견을 통해 주장한 현재 대한민국의 주요 문제는 크게 세 가지로 경제 활성화, 정쟁정치 종식, 대북관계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문제라는 점은 공감하나 그 내용은 대부분 생뚱맞아 민주당의 현실인식에 큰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우선 이 대표 기자회견에는 크게 세 가지가 없는데 책임의식, 협치, 안보의식이 결여돼 있습니다. 경제 부분에서는 지난 문정부 시절 건국 이래 유례없이 급격하게 증가한 국가 부채와 소득주도 경제성장, 부동산 정책 등 실패한 경제정책으로 인해 약해진 국내 경제 기반에 대해 여전히 국민들 앞에 반성의 태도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정부 긴축 재정 운영, 기업 중심의 경제 활성화 방안 등을 포함해 윤석열 정부와 경제 활성화를 위해 머리를 맞대겠다는 책임 있는 자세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국민적 피로감을 일으키고 있는 정쟁의 원인을 대통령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대 야당 민주당이 연이어 독소조항이 포함된 법안들을 단독으로 밀어붙여 대통령 거부권을 유도하며 정쟁을 주로 유발시키고 있다는 점은 애써 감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북관계에 있어 최근 도발 수위를 높이고 있는 북한을 비판하고 최소한의 군사 대비태세에 대한 필요성에 공감하는 게 국익에 맞습니다. 그럼에도 이 대표는 북한이 일방적으로 폐기한 구일구 군사합의를 복원하는 게 맞다는 황당한 주장과 함께 도발의 책임을 우리 정부에 돌렸습니다. 정확한 진단과 반성은 없고 엉뚱한 곳만 가리키고 있는 이 대표의 발언에는 국민 앞에 갖춰야 할 진실성이 보이지 않습니다.